연애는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.
네, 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요조입니다. 좀 비어있는 음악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악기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로 조촐하게, 네, 제 목소리가 잘 들리고 그냥 그렇게 거창하지 않고 소소한 얘기들 주로 하고 있어요. 악기도 단순한 구성으로, 네, 공연도 그냥 조용조용하게 있는 듯 없는 듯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글쎄요. 그냥 지금은 이제 너무 익숙하다고 그래야 되나? 계속 옆에 있어야 될 것 같고, 계속 먹어야 될 것 같고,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커피가 있었어요. 커피 루악이라고 되게 비싸다는 친한 언니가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렇게 내려서 대접을 해줬던 적이 있었는데 맛이 되게 깊다고 그래야 되나? 향도 되게 좋고 그래서 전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진하고 단 커피? 연하고 단 커피 말고 되게 진하고 단 커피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평소에는 아메리카노 많이 먹는데 그냥 이런 믹스된 커피도 되게 좋아하는데요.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으면서 진한 맛도 있고 괜찮은데요? 아무래도 지금 또 더운 여름철이니까 집에서 잔에 얼음 좀 넣고 이렇게 부어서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워낙 이게 좀 진해서 이렇게 얼음이 녹아도 끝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일 것 같아요.